자, 이제 지수함수와 로그함수의 도함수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자, 지수함수의 도함수부터 먼저 알아볼게요. 자, 첫 번째 도함수가 어떤 거냐면 지수함수를 두 개 종류로 나눕니다. 하나가 뭐냐면 우리 무리수 e를 밑으로 하는 지수함수인 이엑스승 하고요. 두 번째는 y equal 어, a의 x승. 여기서 a라고 하는 것은 어떤 거냐 하면은 a를 a라고 하는 건 어떤 거냐면 a는 양수이고 a가 일이 아닌, 한마디로 지수함수의 밑에 조건을 만족하는 값이 a가 되는 겁니다. 자, 도함수의 결론부터 보면 이렇습니다. 도함수 표시를 y의 prime 이렇게 표시하죠. 이엑스승은 이엑스승으로 똑같습니다. 자, 놀랍죠? 다음 어, 에이엑스승의 경우에는 어떻게 되냐면 y prime은 자, 에이엑스승이 그대로 와요. 근데 요걸로 끝나지 않습니다. 뒤쪽에 ln, 아, 엘엔입니다. 자, 엘엔에이가 붙습니다. 자, 엘엔은 뭐예요? 밑이 e인 로그죠. 그죠? 엘엔에이가 추가적으로 더 붙어, 더 붙고, 그 다음에 에이엑스승은 그대로입니다. 자, 이게 어떻게 해서 이렇게 성립하는지에 대해서 먼저 살펴보도록 할게요. 자, 일, y equal 이엑스승이 그대로 이엑스승이 되는 경우 보겠습니다. 그러면 어떻게 됩니까? Y의 prime은 어떻게 되는 거냐면 우리가 이 원래 있는 식을 에프엑스라고 한번 볼게요. 그러면 자, 이렇게 하고 보면 이렇게 되겠죠. 어, 극한 limit h가 영으로 갈 때 h분의 fx 플러스 h 마이너스 에프엑스가 돼야 되죠. 그죠? 그러면 요거 그대로 에프엑스가 이엑스니까 그대로 대, 대입을 해보겠습니다. 그러면 이렇게 되겠죠. h가 영으로 갈 때 h분의 자, e의 x 플러스 h 마이너스 e의 x승 이렇게 나올 겁니다. 그러면 이엑스승, 요거 이엑스 플러스 h라고 하는 게 뭔가요? 이 녀석이 이렇게 되죠. limit h가 영으로 갈 때 h분의 e의 x승 곱하기 e의 h승 이렇게 나오죠. 그리고 이엑스승 이렇게 나오기 때문에 이엑스승을 묶어낼 수 있습니다. 묶어내버리고 limit 앞으로 보내버릴 수 있죠. 왜 그렇죠? 이엑스승은 상수거든요. 그죠? h만 이 극한 변수죠. 그죠? 그러니까 이엑스승을 앞으로 빼버리겠습니다. 그런 다음에 limit h가 영으로 갈 때, 자, h분의 e의 h, 마이, h, h승 마이너스 일. 자, 요거 뭐였죠? 앞에서 우리 밑이 이인, 밑이 이인, 어, 우리 지, 어, 여기 극한에 대한 얘기를 했습니다. 그 지수함수. 요 극한에 대한 얘기를 했습니다. 그죠? 요 극한식이, 요 값이 얼, 얼마가 됐습니까? 요거 전체적으로 일이 됐죠. 요거 전체가, 요거 전체가 일이 됐습니다. 그죠? 그렇기 때문에 이게 어떻게 돼요? 이엑스승이 되겠습니다. 되겠죠? 자, 그 다음에 얘도 똑같이 할 수 있습니다. 똑같이 할 수 있어요. 이, 이번에 얘를 에프엑스라고 놔버리면 똑같은 식이 되겠죠. 그죠? 어, y prime은 limit h가 영이고요.
그 다음에 h분의 어, f x 플러스 h 마이너스 fx 이렇게 나올 겁니다. 그러면 똑같죠. limit h가 영으로 가고요. h분의 어떻게 됩니까? a의 x 플러스 h 마이너스 그리고 a의 x승 이렇게 나옵니다. 그런데 이 부분은 아까 이제 지금 옆에서 본 것처럼 h가 영으로 갈 때 h분의 a의 x승 곱하기 a의 h승 마이너스 ax승 이렇게 나오죠. 그럼 ax승으로 묶어낼 수 있다, 맞죠? 그럼 ax승으로 묶어내 버리면 역시 얘는 상수 취급, 상수 취급하면 됩니다. a하고 x가 전부 다 h가, h가 안 들어가 있기 때문에. 자, 이렇게 되고요. h분의 a의 h승 마이너스 일. 자, 이 극한이 어디로 가죠? 이 극한은 엘엔에이로 갑니다. 되겠죠? 그러니까 전체적으로 어떻게 돼요? a의 x승 곱하기 엘엔에이다. 요렇게 우리가 이제 유도해낼 수가 있겠습니다. 자, 유도는 이런데요. 기억을 해야 되는 게 더 중요하죠. 그죠? 이엑스승은 미분하면 이엑스승, 그리고 에이엑스승은 에이엑스승 그대로 나오긴 한데 끝에 뭘 붙여야 된다? 엘엔에이를 붙여야 된다라는 점이 어, 다르다고 얘기할 수가 있겠습니다. 자, 그러면 우리 예를 한번 볼까요? 예를, 예를 들어서 y equal 이의 이엑스승이 있다. 이때 y prime은 얼마가 될까요? 요거 이는 미분에 영향을 안 주죠. 그리고 이엑스승 어떻게 됩니까? 그대로 이엑스승이죠. 그래서 이의 이엑스승입니다. 괜찮습니까? 자, 그 다음에 또 볼 수 있는 게 어떤 걸 볼 수 있나요? y equal 예를 들어서 이의 이엑스승이 있습니다. 얘 미분을 한번 해볼게요. 얘 미분을 할 때는 방법이 이제 합성함수 미분법을 쓰는 방법이 있고 그냥 하는 방법이 있어요. 그냥 하는 방법부터 한번 해보면 이렇게 되겠습니다. 자, 어떻게 되냐면 y prime이라고 하는 것은 이의 제곱에 이의 제곱에 어떻습니까? 이의 제곱에 x승 이렇게 나오죠. 그죠? 자, 이의 제곱 x승이 나오는 거기 때문에 여기서 이엑스승에 대한 부분으로 쓰기가 어렵습니다. 그죠? 그래서 이렇게 쓰질 않고 합성함수 미분법에 대한 부분으로 한번 어, 해보겠습니다. 왜냐하면은 이의 제곱의 x승에 대해서 하려고 하면 이 안쪽이 이가 아니기 때문에 얘를 써야 돼요. 어, 얘를 써야 되는 일이 발생을 합니다. 그러면 제, 얘를 쓰는 거는 그 오른쪽에 있는 y equal ax승 이걸 쓰는, 쓰는 부분은 이제 요거 두 번째로 보고 합성함수 미분법을 한번 보도록 할게요. 자, 합성함수 미분법 먼저 보겠습니다. 이의 이엑스승이니까 이거 미분하면 어떻게 되냐면, 자, 이엑스라고 하는 거를 그냥 하나의 문자로 보고 그냥 미분을 해버리죠. 그러면 e의 어떤 이엑스, 이엑스라는 게 한다니까 e의 t라고 봐도 상관없습니다. 자, e의 t승 돼 있는 거니까 그대로 e의 t승으로 끝나죠. 여기서 끝납니까? 아, 끝나지 않습니다. 아, 어떻게, 어떻게 끝나지 않는 건 어떻게 되는 거냐면 이렇게 되는 겁니다. 이의 x의 prime 이렇게 돼야 되는 거죠. 그죠? 속미분을 한번 해줘야 됩니다. 겉미분 해주고 속미분 해줘야 되죠. 그러면 얘가 어떻게 됩니까? 이의 이의 이엑스승 이렇게 나오게 되는 거죠.
되겠습니까? 자, 이렇게 되죠. 그러면 여기서 아까 요거에 대한 미분인데요. 이 미분이 요 오른쪽에 에이엑스승의 미분에 또 좋은 예가 됩니다. 자, 요건 합성함수 미분법을 써서 이렇게 해본 거예요. 자, 여기서 y equal 이의 이엑스승이라고 하는 것을 우리가 이의 제곱의 x승이라고 보고 이 오른쪽에 y equal 에이엑스승의 어, 미분의 예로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이의 제곱은 이가 아니죠. 그렇기 때문에 이의 제곱은 어떤 다른 a 값, 양수값, 일이 아닌 양수값이라고 봐야 합니다. 그러면 얘를 미분할 때 어떻게 해주냐 하면 이 방법을 그대로 쓰면 돼요. 자, 미분을 해볼게요. y prime은 어떻게 되냐면 이의 제곱 x이기 때문에 어떻습니까? 이게 그대로 오죠. 이의 제곱의 x라는 건 그대로 옵니다. 그 다음에는 뭘 해줘야 됩니까? 여기에 밑에 해당되는 녀석이 ln의 진수로 오는 우리 로그 값을 어, 여기다 곱해줘야 되는 거죠. 이의 제곱 이렇게 되겠죠. 맞습니까? 이게 밑이기 때문에 그대로 오는 겁니다. 이게 A, 이게 A에 해당이 되는 거예요. 그러면 ln 이의 제곱은 어떻게 됩니까? 여기 이가 앞으로 내려오고 이의 ln 이가 되는데 ln 이는 일이죠. 그러니까 결과적으로 어떻게 됩니까? 이 곱하기 이의 이의 제곱 x. 이거는 결국 이의 이의 이엑스승 이렇게 나오죠. 똑같이 나오죠. 그죠? 그래서 똑같이 나옵니다. 자, 왼쪽에 있는 거는 e라는 걸 그대로 이의 x승, e의 어떤 식 이렇게 e의 어떤 식 이렇게 나오는 걸 그대로 유지하면서 합성함수 미분법을 했습니다. 자, 겉함수, 속함수 미분법. 자, 합성함수 미분법은 원래 미적분에 나오는 건데 우리가 다항함수 미적분 할 때, 미분, 어, 미, 미분적분 할 때 그때 어, 많이들 배웁니다. 그죠? 어, 그래서 이제 본격적인 거는 이 뒷부분에서, 미적분 뒷부분에서 나오게 되겠지만 어, 기술적으로, 기법적으로는 좀 익혀두는 게 좋긴 합니다. 그래서 두 가지 다 소개했습니다. 합성함수 미분법으로 하는 거, 그 다음에 여기서는 이제 이의 제곱이라는 걸로, 이거 바깥쪽에 x를 그대로 살려놓고 x로만 놔두면 이렇게 심플해지죠. 그러면 밑만 신경을 쓰면 되기 때문에 이럴 경우에는 이의 제곱은 이가 아니기 때문에 어떤 임의 양수, 일이 아닌 임의 양수 a라고 바라보고 푸는 y equal 에이엑스승에 대한 미분법을 사용해야 되는데 결과가 같이 나온다라는 걸 알 수 있었습니다. 그래서 지수함수, 도함수 부분은 이 유도하는 부분도 이제 의미가 있는데 실질적으로 이 도함수 값이 각각 어떻게 계산할 수 있는지에 대해서 정확하게 공식을 이해하고 적용할 수 있는 방법, 연습하는 것이 대단히 중요하다고 얘기할 수가 있겠습니다. 다음은 로그함수의 도함수 부분을 보도록 할게요. 이 경우에도 첫 번째는 밑이 이인 경우하고 밑이 이가 아니라 임의의 양수, 일이 아닌 임의의 양수인 경우하고로 나눠서 생각해 보겠습니다. 자, y equal lnx, 이게 바로 뭐냐면 lnx가 바로 뭐냐면은 밑이 이인 로그입니다. 그죠? 이 경우에는 y prime이 어떻게 나오냐면 x분의 일이라고 나옵니다. 와, 놀랍죠? 그죠? 어, 이렇게 나오고요. 그 다음에 두 번째로 y equal 로그 a의 x.
A는 양수이고 A가 일이 아니다 이렇게 되는 경우입니다. 이때 y prime은 어떻게 나올까요? Y prime 이렇게 나옵니다. X 곱하기 ln a분의 일 이렇게 나옵니다. 자, 놀랍죠, 그죠? 자, 이거 유도하는 거를 한번 진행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이제 요게, 요걸 에프엑스라고 놓는 거죠, 그죠? 얘를 에프엑스라고 놓고 우리 y prime 해버리면 어떻게 됩니까? limit h가 영으로 가버리고요. H가 영으로 가버리고 h분의 f의 x 플러스 h 마이너스 fx 이렇게 갑니다. 그죠? 그러면 limit h가 영으로 갈 때 여기서 h분의 요식 그대로 넣으면 어떻게 됩니까? 자, ln x 플러스 h 마이너스 ln x 이렇게 나옵니다. 자, 그 다음에 어떻게 해주면 좋을까요? 자, ln 로그의 뺄셈은 진수의 나눗셈이 되죠. 그렇죠? 그렇기 때문에 자, limit h가 영으로 갈 때 자, h분의 여기 ln 이렇게 되고, 자, x, x 플러스 h를 x로 나누게 되면 이렇게 되겠죠? 일 더하기 x분의 h 이렇게 나올 겁니다. 맞죠? 여기 x예요. 그러면 이거 많이 보던 거죠? 이게 지금 영분의, 영분의 영이죠. 영분의 영꼴입니다. 영분의 영꼴인데 지금 뭐가 안 맞느냐 하면, 자, 여기 있는 녀석하고 여기 있는 녀석하고 맞춰야 되는 거죠. 이게 저기 뭐 속도가 가, 같이 가야 돼요. 여기는 h인데 여기는 x분의 일이잖아요. 맞죠? 그러면 뭘 맞춰줘야 됩니까? 여기 식에서부터 맞춰줘야 되는 부분 다른 색깔로 해볼게요. 자, 요 녀석하고 이걸 맞춰줘야 돼요. 똑같이. 맞겠죠? 그러면 분모에 뭘 해준 거랑 똑같으냐면 분모에 x분의 일을 곱해준 거랑 똑같습니다. 그러면 이게 원래 식하고 같아지려고 하면 x분의 일 이걸 분모에 곱해진, 분모에 곱해진 거 없어져야 되겠죠. 그러면 그냥 x분의 일을 곱해주면 됩니다. 맞죠? 그러면 약분 약분 돼서 h만 남게 되는 거죠. 그러면 이만큼이 어떻게 돼요? 요만큼이. 이만큼이 어디로 가게 됩니까? 자, 이 녀석은 요 등분을 맞춰주게 되면 이렇게 되는 거죠. 자, x가 영으로 갈 때 x분의 ln 일 플러스 x는 일로 가죠. 그러니까 이게 전체가 어디로 간다? 이게 전체는 일로 가게 됩니다. 그래서 최종적으로 여기 대해서 결론적으로 값이 어떻게 되나요? 이 녀석은 x분의 일이다 이렇게 되겠습니다. 그래서 답이 이 x분의 일이 되는 거예요. y prime이. 괜찮죠? 그죠? 자, 그 다음에 두 번째로 y equal log ax. 자, 이 녀석에 대해서도 볼게요. 이 녀석을 에프엑스다 이렇게 한번 더 보겠습니다. 그럼 똑같이 y prime은 자, limit h가 영으로 갈 때 h분의 f x 플러스 h 마이너스 fx 이렇게 간다. 그죠? 그럼 이렇게 갔을 때 자, 식을 그대로 써볼게요. limit h가 영으로 갈 때 자, h분의 어떻게 된다고? 로그 a의 x 플러스 h 마이너스 로그 a의 x 이렇게 된다. 자, 이렇게 됐을 때 또 마찬가지로 로그의 뺄셈은 뭐라고? 진수의 나눗셈이 된다 라고 했습니다. 그러면 분수가 나오도록 하겠, 분수가 나오겠죠, 그죠? 로그 a에 어떻게 나옵니까? 로그 a에 여기 일 플러스 x분의 h. 자, 여기서 x분의 h 부분에 대해서 또 마찬가지죠. 어떻게 나오느냐 하면 이렇게 됩니다.
자, 영분의 영 꼴이에요. 영분의 영 꼴이고 지금 형태가 맞습니다. 그죠? 형태가 맞아요. 지금 여기 h 일 차식, 여기 h 일 차식이고 일 차식분의 로그 a의 일 플러스 그 일 차식, 일 차식 이렇게 나옵니다. 맞죠? 그러면 일 차식끼리 같으면 됩니다. 일 차식끼리 같으면 돼요. 그러면 여기서 뭐가 안 맞습니까? 이 증분, 그러니까 지금 이게 속도가 안 맞아요. 그럼 이게 x분의 h로 똑같이 맞춰주면 되죠. 그럼 이건 어떤 의미냐? 아까 똑같습니다. 왼쪽에 있는 거 똑같이 분모를 x분의 일로 나눠준 거랑 똑같아요. 그럼 어떻게 해주면 됩니까? 곱하기 x분의 일을 해주면 약분돼서 그냥 원래 거랑 똑같죠. 맞죠? 그러면 이제 여기서 맞춰주게 되면 이 녀석이 어디로 가는지 한번 살펴볼까요? 자, 이 녀석 요렇게 맞춰준 로그 a에 대한 이 극한은 어디로 가게 됩니까? 이것은 우리 봤던 것처럼 ln a분의 일 이렇게 가게 되죠. 그렇죠? 그럼 전체적으로 식이 어떻게 될 것인지 정리를 최종적으로 해보겠습니다. 그러면 이렇게 됩니다. ln a분의 일에다가 x분의 일 이렇게 되죠. 얘를 정리를 해버리면 x 곱하기 ln a분의 일이라고 정리가 가능하다. 그래서 이렇게 y'을 계산할 수 있다. 이렇게 되겠습니다. 자, 이제 예시를 한번 보도록 할까요? 자, 예시를 한번 보겠습니다. 어, 예를 들어 가지고 이렇게 되는 경우 볼게요. 첫 번째 예시 y equal 이의 ln x다. 자, 이렇게 나오면은 이거 어떻게 될까요? 자, 여기에 대해서 미분을 해버리면은 이는 그대로 있고 ln x가 뭘로 바뀌어요? x분의 일로 바뀌죠? 그래서 x분의 이다 이렇게 되겠습니다. 그렇죠? 자, 지금 여기 x, 여기 x 이렇게 나오잖아요. 진수로 들어가 있는 x이기 때문에 이건 기본적으로 x가 양수다라는 조건은 주, 아, 주고 있다 이렇게 어, 이해를 하면 되겠습니다. 그러니까 지금 이 로그식을 의미 있게 만드는 조건은 기본적으로 들어가 있다 이렇게 보면 되겠습니다. 자, 다음으로 한번 보도록 할까요? 다음은 y equal ln인데요. x의 오승이다 이렇게 주어 있는, 되는 경우 볼게요. 얘를 미분하고 싶어요. 그럼 이건 어떻게 하냐면 이 오를 내립니다. 오의 ln x. 자, 그러면 문제가 첫 번째 문제랑 똑같아지죠. 그러니까 처음에 딱 봤을 때는 어, x 오승, 어, 이거 어떡하지? 이런 생각이 좀 들긴 한데 x의 오승이라고 해가지고 전혀 여기에 대해 가지고 당황할 필요가 없다. 그냥 이거 내리면 된다. 내리면 되고요. 그렇기 때문에 이 녀석 어떻게 됩니까? 그냥 오 곱하기 x분의 일 이렇게 되는 거죠. 아, 아, 이거, 요까지 식이고요. 자, <laughs> 여기서 미분을 해야죠. 그죠? y prime을 하게 되면 어떻게 되냐면 오는 그대로 있고 ln x가 x분의 일이 됩니다. 그죠? 그렇기 때문에 어떻게 돼요? 그냥 x분의 오다. 이렇게 계산할 수가 있겠습니다. 그 다음에 로그 a의 x에 대한 부분으로 한번 해보도록 할까요? 자, 요 녀석에 대해서는 이렇게 할 수 있겠습니다. 어떻게 할 수 있느냐 하면은 어, 예를 들면 y equal 어, 로그 삼의 x다 라는 이제 기본 형태에 대해 가지고 이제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 요 기본 형태에 대한 부분으로 하게 되면 어떻게 됩니까? 이 녀석은 어, 똑같죠? a가, a가 삼이 된 것 뿐이죠. 그죠? 그렇기 때문에 여기에 대한 답은 이렇게 나옵니다. x 곱하기 ln 삼분의 일이다. 이렇게 얘기를 할 수가 어, 있겠습니다. 그죠? 자, 이렇게 되고 지금 예를 들어 y equal 로그 삼의 x의 삼 승 이렇게 나오는 경우 한번 생각해 볼까요? 요 경우도 밑에 있는 경우랑 똑같이 되겠죠. 자, 그러면 어, 요거는 먼저 여기 원래 식을 좀 정리를 해야 되겠죠. 삼의 로그 삼의 x 이렇게 나오게 되는 거니까 식에 대해서는 이게 이 y prime입니다. 참 y prime. y prime은 삼은 무시하고 로그 삼의 x에 대해서 하면 되니까 이렇게 되겠죠. x ln 삼분의 삼 이런 식으로 어, 계산을 할 수가 있겠습니다. 자, 앞에서 설명했던 것과 똑같이 로그 함수의 도함수의 경우에도 여기 지금 보면 x분의 일이 된다, 역수가 나온다 라는 부분이 조금 어, 지수함수의 도함수보다는 좀 복잡한 경우죠. 그죠? 이거 굉장히 뒤에서 유용하게 많이 쓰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반드시 어, 로그 함수의 도함수 기억을 꼭 해줘야, 해줘야 되고요. 더더군다나 이렇게 쉽게 x분의 일 역수만 취해야 되는 형태로 뭐 문제가 나올 리가 없겠죠. 그러면 어떻다? 로그 ax 형태로 해가지고 문제가 나오는 경우가 많습니다. 그리고 로그 성질 이용해가지고 보세요. 여기 x의 삼 승, x의 오 승 그대로 내리죠. 그죠? 그러면 더 복잡하게 할 필요가 없이 그냥 기본적으로 진, 어, 진수가 일 차식으로 만들어가지고 일 차식으로 만들어서 해결하는 경우도 되게 많습니다. 단지 여기 생각해야 되는 게 이건 x의 오 승, x의 삼 승이기 때문에 그대로 내려도 괜찮습니다. 그대로 내려도 괜찮는데요. 근데 예를 들어서 이걸 내릴 때 주의해야 되는 게 y equal 로그 x제곱이다. 이러 어떻습니까? 이때는 이의 로그 절대값 x 이렇게 바꿔줘야 됩니다. 그죠? 그렇기 때문에 여기 좀 다른데 여기는 홀수 항, 홀수차이기 때문에 그대로 내려, 내려줬으면 됐습니다. 그죠? 자, 그래서 이렇게 어, 지, 어, 로그의 성질을 사용해 가지고 식을 훨씬 간단하게 만들어 가지고 해결할 수 있다는 점, 그거 생각을 하면서 더더군다나 이 식 x, x 곱하기 ln a분의 일이라는 식 있지 않습니까? 그러니까 ln a가 그냥 ln a로 나오는지 ln a분의 일로 나오는지에 대한 부분을 이제 잘 기억해야 되는데요. 앞에서 나왔던 극한에 대한 경우도 생각해 보면 이게 어떤 공통점이 있습니다. 뭐냐면 지수의 경우에는 ln a가 돼요. 에이엑스승에 대한 부분 뭘 하면 ln a가 그냥 나옵니다. 그런데 로그 에이엑스에 대해서 뭔가를 하게 되면 이거는 로그 ln, ln a분의 일이라고 나옵니다. 그러니까 ln a의 역수가 나와요. 로그와 관련되면 ln a, a의 역수가 나오고, 즉 ln a분의 일이 나오고, 지수와 관련되는 뭔가를 하게 되면 그냥 로그, 로그가 아니라 ln a가 나온다. 이렇게 또 기억을 해, 하는 것도 어, 이걸 잘 기억하는데 어, 도움이 될 겁니다. 그래서 이 경우에도 이 공식을 확실히 기억을 해야 되는데 이 공식이 처음에 좀 기억을 하다가 나중에 좀 까먹었다가 또 기억을 하다가 나중에 또 까먹었다가 이렇게 될 거예요. 이 시행착오를 방학 때 해야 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어, 문제를 많이 풀어보고 또 보고 또 보고 해서 진짜 미적분은 이 공식에 대한 기억을 잘 하게 되면 어느 정도 문제를 풀 수 있는 가능성, 그리고 문제를 많이 해결할 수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공식 기억을 잘 할 수 있도록 여러 번 연습하고 여러 번 보고 까먹으면 또 보고 까먹으면 또 보고 이런 식으로 좀 여러, 여러 번 시행착오를 겪어가지고 꼭 이번 방학 때 잘 기억을 하기 바랍니다.